안녕하세요. 위닝스탁입니다. 자, 이틀 동안 이번 주가 정말 그 롤러코스터를 탔는데요. 이틀 동안 하락을 보면서 얼얼하네요. <laughs> 강펀치를 맞은 것처럼 얼얼합니다. 자, 지금 참 이것도 참 미스테리인데요. 애프터장에 급등했던 표시가 보이지 않아서 <laughs> 자, 복기를 해보자면요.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인데요. 자, 수요일 장 끝나고 투표가 통과가 됐다라는 일론 머스크의 X 트윗, 그리고 급등을 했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주주총회 열렸고, 자, 그래서 어제는 또 이렇게 하락을 했고요. 이 현상은 뭐 우리가 이제 과거에도 많이 보던 패턴인데요. 그 테슬라에서도 많이 나오던 패턴인데, 그 재료 소멸이라는 이 패턴입니다. 재료 소멸. 참 이게 아이러니한 것이, 자, 막 실적이 굉장히 안 좋고, 올해 가이던스가 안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나도 솔직하게 <laughs> 그 발표했던 실적 발표, 악재가 터졌죠. 하지만 그 이후로 주가는 상승을 합니다. <laughs> 이게 바로 이제 재료의 소멸인 거죠. 예. 자, 이미 뭐 터질 건 터졌고, 그 뉴스로 이제 그 재료는 딱 소멸이 된 거죠. 그리고 여기는 8월 8일에 로보택시가 나올 거다. 그 재료로 자 올라갔고, 또 중국을 방문해서 올라갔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이 재료가 나왔는데 여기서 중국을 방문하지 않았더라면 이런 주가가 있었을까? 없었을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거 항상 그 어떤 재료가 나오고 그 재료가 주가에 반영이 되고, 이렇게 하락으로 반영이 되고 상승으로 반영이 되고, 중국까지 갔죠. 그리고 나서는 그 이후에는 없습니다.
자, 이번에도 이제 주주총회 결과가 그 주가의 급등으로 반영이 됐고, 그리고 그 이후에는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악재가 나와도 상승하고, 자, 호재가 나오고 하락하고. 이번에도 이제 호재가 나왔는데요. 그 이후에 어김없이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이제 개별 종목의 이런 재료가 있고, 거기다 플러스해서 이제 시장의 흐름 이렇게 같이 이제 둘이 합쳐져서 이렇게 그 주가가 이제 형성이 되는 것이죠. 제가 처음에 이제 그 2001년도쯤에 이제 주식에 관심을 갖고 이제 그 전업 투자를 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시작을 했을 때, 그때 맨 처음 드는 그 질문, 그 의문이, 그러니까 주가는 무엇으로 움직이나, 그 근본적인 그 코어에 있는 에너지, 코어에 있는 그 질문을 했던 적이 기억이 나요. 예. 주가는 뉴스에 의해서 움직인다. 그러니까 앞으로 뭐 이렇게 경제 전망이나 뭐 이런 것이 뭐 희망적일 것 같다 하면은 그 관련된 뉴스들이 계속 나오거든요. 그럼 그런 뉴스가 사람들의 머릿속에 들어가서 작동을 하는 거죠. 아, 그러면 매수를 해봐야겠다 이렇게. 자, 주식이 뭐 이렇게 뭐 아주 뭐 단순하진 않지만 그래도 그런 게 있잖아요. 예, 복잡한 문제일수록 단순하게 접근해야 된다. 그래서 오컴의 칼날이라는 이론도 있죠. 예. 복잡한 경우에 가장 단순한 것이 답이 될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이 지금 그러니까 호재가 상승에 반영되고 나서 그 재료가 소멸이 되고 나면은 그 이후에는 그 상승에 따른 이후에 조정이 나온다. 예. 이번에도 상승에 따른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자, 4월, 5월에 보면은 왜 이 조정은 이 정도 선에서 멈췄을까? 예. 또 새로운 이슈가 있었기도 했죠. 이 주주총회라는 새로운 이슈가 있었죠. 자, 이제는 실적 발표라는 이슈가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아예 앞서서 이제 7월 초에, 7월 첫째 주에 2분기 자동차 판매량이 나오죠.
자, 그때까지는 한 2주, 3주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 사이에는 추가적인 어떤 뉴스가 나오지 않으면 주가가 그냥 뭐랄까 이전의 횡보처럼 좀 횡보하거나 혹은 이 시기에 만약에 지금 나스닥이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락을 한다. 그럼 다음 주가 되겠죠. 나스닥이 만약에 하락을 한다. 그럼 나스닥 하락의 그 조류에 함께 떠밀려서 같이 갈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다만 이런 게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상승한 후에 조정을 이 정도 선에서 조정을 했죠. 그리고 요번에 상승한 후에 이제 조정을 어느 선에서 하느냐, 그게 이제 관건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하락을 하는 주가는 어디선가 멈춰야 돼요. 그리고 그 멈추는 모습이 나와야 되거든요. 예. 근데 어제까지는 이제 주가가 맹렬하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항상 이럴 때는 이제 이전 주가를 보죠. 예, 이전에 주가가 어디에서 지지를 받았던 기록이 있는가. 예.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이슈가 될 것은, 이 매물대 저점에서 이 주가가 이제 지지를 받을까. 근데 여기가 이제 깨져버린다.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뭔가 희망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매도에 동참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서 좀 깊게 빠질 가능성이 있죠. 그러다가 이제 어디선가 뭐 여기가 됐던 여기가 됐던 또 이제 지지를 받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전에 있었던 이 호재에 의한 상승 후 조정의 모습, 이번에 호재에 의한 상승 후 이제 조정의 모습, 이것이 이제 반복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떤 호재나 새로운 이슈가 이제 가미가 된다. 그럼 그것이 또 어떻게 이제 작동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당장 이제 큰 건은 지나갔고, 그렇기 때문에 이틀 동안 주가가 굉장히 다시 원위치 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뭐 다른 나스닥의 그 하락에 비해서 하락이 좀 더 깊은데요. 테슬라의 현 주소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잠시 잠깐 어떤 일이 있어서 움직였지만 이제 가치의 그 귀속이 되죠. 그러니까 가치를 벗어나서 어떤 호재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가 있는데 결국에는 가치에 귀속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아직은 펀더멘탈이 어떻게 뭐 변화가 이렇게 있는 건 아니고, 그 다음에 뭐 EPS 추정치 같은 것도 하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2분기 실적 발표가 이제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이제 하반기 주가의 향방이 이제 정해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는 펀더멘탈의 변화가 있기 전에는 이렇게 어떤 시시때때로 나오는 악재나 호재에 의해서 주가가 내려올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고 어떤 그 범위 내에서 움직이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내려오려고 하는 이 찰나에 다시 이제 이 풍선, 제가 옛날에 이야기해드렸죠. 손바닥으로 딱 치면은 올라갔다가 혼자 내려오죠. 근데 손바닥으로 또 딱 치면은 또 올라가고. 자, 요 타이밍에 이제 어떤 호재가 가해진다. 그러면은 이렇게 내려오려다가 올라가고 내려올려다가 올라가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주말에 호재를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특히 그 이제 이 테슬라의 호재도 있지만 지금은 절실히 필요한 것은 나스닥의 호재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조금이나마 이제 좀 이 반등을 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왜 이렇게 맹렬하게 하락이 나올까? 왜 이렇게 맹렬하게 하락이 나올까? 그러니까 이제 장기적인 전망보다는 단기 이익을 취하려고 하는 그런 분들이 좀 많이 매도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쭉 밀고 올라갔을 때 들어오셨던 분들이 장기 매매 물량들이 아니라 단기 매매 물량들이 많이 있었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제 정확한 분석을 하기는 어렵지만 항상 느끼는 것은 뭐냐면 이렇게 뭐랄까 우리가 이제 쌀통에 이제 현미하고 흰쌀을 붓고 손을 집어넣어서 뒤섞어리죠. 이렇게 뒤섞죠. 예. 마치 그것처럼 주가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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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동을 치게 되면은 그 뭐랄까 그 주주들의 구성이 바뀝니다. 예. 그래서 주주가 이제 바뀌는 거죠. 예.
근데 이게 이제 주주가 바뀌는 전형적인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락했다가 상승했다가 하락했다가 하면서 기존에 있던 주주들은 나가고 새로운 주주들이 들어오게 되고, 그런 전형적인 변화. 그러니까 이 고점과 저점을 생각해 보면 결국에는 이 주주의 변화거든요. 결국 상승하면서 이제 이익 실현하고 나가는 사람이 있고 또 새로 들어온 사람이 있고, 이렇게 떨어지면서 바닥을 사는 사람들이 있고, 손절하고 나가는 사람들이 있고. 또 테슬라 주가는 어떤 펀더멘탈의 변화가 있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이런 좀 등락을 계속해서 보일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아마도 이제 큰 펀더멘탈의 변화가 있기 전까지는 오르면 팔고 내리면 산다, 이런 전략들을 많이 구사하실 것 같아요. 자, 주말에 좋은 소식이 있기를 희망하면서 <laughs> 자, 희망을 하는 게 나을까요? 기다리는 게 나을까요? 이 순간 김민기 씨의 상록수라는 노래 가사가 자꾸 생각이 나네요. 자, 여러분, 우리가 꽃길을 걸어가는 지금 상황은 아니죠. 어떤 이렇게 걸어가다가 이제 돌부리에 채이기도 하고 이제 이렇게 웅덩이도 만나고 그런 좀 상황인데, 멀고도 험한 길이지만 끝내 이 길이라 믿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